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김단비의 재잘재잘 인영이랑입니다. 네. 와.
<laughs> 오늘 아침에 그거 보고 왔는데 그 나영석
아니, 뭐? <laughs> 누구 나온 거 봤어?
지락실.
지락실. 그 정도의 텐션 오늘 가능하신가요?
<laughs> 아침에는 좀 힘들어요.
사실 이런 영상을 인영이가 인영아, 너가 너무 안 나와. 지금 주인공인데.
제가 좀 숨어서 숨었어요 방금.
<laughs> 처음 찍잖아.
그쵸.
거의 처음 아니야?
그쵸, 처음이죠.
아, 내가 너무 고민을 했어. 플래너 이인영을 담을지 인간 이인영을 담을지. <laughs> 어떤 걸 오늘 발산을 해보고 싶으신지.
저는 또 이제 제 추구미가 있잖아요. <laughs> 아니 어제 저 득초를 하는 차이를 하는데 이거 말해도 되나? 차이도 하는데 제 신부님의 언니분이 제가 좋아하는 서울에 있는 드레스 샵에서 근무를 하는 분이에요.
아, 진짜? 오.
같이 왔는데 이제 서울에 있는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아주 이제 언니분이랑 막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저의 추구미는 약간 어디 어디 회사에 뭐 어떤 플래너다 이렇게 <laughs> 말을 하니까 그 언니분이 저한테 이제 처음 저를 봤으니까 저를 이제 외관만 딱 보시잖아요. 근데 어제는 제가 머리를 쫙 펴고 옷도 좀 차분하게 입고 그랬더니 그분 같으시다고.
아, 누군데? 누군데? 나한테 말해봐. 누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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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거 삐 처리해줄게. 누군데?
아니 이제 저의 그 약간 추구미는 그 차분하고 우아하고 이렇게 설명도 잘해주고 이렇게 같이 교사 같은 느낌의
아, 추구미는? 누군데? 그래서 누군데? 어느 회사에 누군데?
제가 아이브 문의했던 그
나? 어. 아.
<laughs> 근데 제가 이제 딱 그 말을 하니까 저는 이제 거기에 그리고 그 신부님의 추구미와 또 제가 좋아하는 추구미가 또 맞아, 잘 맞아요.
어.
그 실크와 그 레이스.
아, 진짜 의외. 우리 인영 기자님은 실크를 좋아하는.
실크랑 레이스.
<laughs> 왜 근데 아, 그렇지, 추구미니까.
추구미, 저의 추구미. 그리고 저는 사실 여기를 좀 이렇게 가려줘야 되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또 죽었다 깨어나도 오프숄더는 싫더라고요.
아, 그럼 뭘 입고, 탑 입고 싶어요?
네. 이렇게 드러난 탑이 약간 저의 그거 아니면 긴팔.
아, 그러면 아, 긴팔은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제가 이제 그 11월 <laughs> 11월 본식을 앞두고 계신 이제 우리 예신 신부님이시니까.
저의 플래너님이세요.
아, 근데 인영아, 탑 너는 오프숄더만 딱 입으면 여기가 너무 가느니까 좋은데 이제 여기를 이제 하려면 지읍을 서울 한번 갔다
그쵸. 저 뼈대가 얇잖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 이거
여기 이거를 없애야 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제걸 만들어. 제가 저희 신부님들한테는 그렇게까지 독서를 퍼붓지는 않지만 그래도 인영이한테는 사실
그쵸. 하나도 빠뜨리지 말고 가감 없이.
진짜 그 입볼로 들어갈 수는 없어. 나는 진짜로 너한테 그 탑 비즈를 너무 입히고 싶었는데 의외로 비즈가 취향이 아니셔가지고 추구미는 이제 실크시니까
탑 비즈. 실크 아니면 좀 레이스.
레이스
근데 레이스도 너무 이렇게 클래식한 거 말고 턴 있는 거 있잖아요.
클래식한 거 말고. 아,
제가 딱 보고 나 진짜 이거 입어야겠다 생각했었던 게, 근데 보자마자 헉, 이거 나랑 너무 잘 어울리겠다 생각했던 게 이민정이 이번에 유튜브에 입었었잖아요, 최근에.
뭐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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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 못 봤어.
그거 세 번째 드레스.
나는 이게 내 취향이 아니어서 이건 못 봤나 봐. 방금 앞에 것까지만 보고 껐어.
이거예요.
이렇게 김연아 드레스보다 더 약간 사랑. 근데 또 추구미랑은 다, 그러니까 너가 말한 또 추구미랑은 살짝 다르네.
맞아요. 이건 약간 우아 그런 느낌보다는 좀 더 이제 발랄한 느낌이니까 그래서 저랑 잘 어울리겠다 생각했어요.
응. 어, 이거는 잘 어울리겠다 싶은 그런 느낌인 것 같아.
<laughs> 근데 이제 저희 추구미는 좀 더 이제 차분하고 좀 더 단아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기는 해요.
음. 추구미로 가고 싶어. 잘 어울리는 걸 하고 싶어.
이게 또 고민이 되더라고요. 고민 안 할 줄 알았는데 <laughs>
그치? 그치. 모든 예시, 모든 신부님들의 고민.
이게 또 고민이 되더라고요. 사실 지금 뭔가 제 성격으로는 지금 고민을 해봤자 약간 결론은 안 날 것 같고 딱 그냥 그 드레스를 그 두 개 놓고 봤을 때 이렇게 입는 거 입을 것 같아요.
응, 응. 아, 맞아, 맞아, 맞아. 약간 그 순간에 내가 확 끌리는 거.
응, 응, 맞아요, 맞아요. 아니, 이번 촬영했잖아요. 이제 거기는 드레스를 입어보고 거기서 이제 고르는데, 맞아.
어, 맞아, 맞아. 피팅을 먼저 하잖아.
피팅 먼저 해줘.
어,
그거를 또 사진에 다 스냅샷을 남기더만요.
어, 어, 맞아, 맞아.
그래서 무제한이라고 자꾸 이제 골라놔요.
어, 뭐지?
저한테 어울리는 드레스를 한 네다섯 벌 이렇게 골라놓는데 사실 5벌까지 입어보라고 하는 게 이제 저는 좀 너무 많이 입어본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 아, 너무 귀찮았어.
귀찮기도 하고 사실 내가 원하는 거는 이렇게 있으니까 그것만 입으면 되는데 자꾸 제가 안 입겠다고 하니까 저한테 쓸모가 없었나 봐요.
확실하니까. 어, 어,
아니 제발 한 번만 더 입어주면 안 되냐고 자꾸 그렇게 하시는 그 드레스 헬퍼님이랑이. 그리고 촬영도 한 번 했다고 말했어요.
어,
그래서 사실 더더욱 그렇게 많이 입어볼 필요가 없다.
어, 어, 어,
괜찮다. 우리 다 같이 빨리 하고 빨리 집에 가자. 이렇게 <laughs> 해가지고 했는데 근데 이 사진을 그 앞으로 짠 이렇게 등장해가지고 찍는 것까지가 그 모든 사진들의 포함이라고 하니까
어, 어, 어. 그치, 그치. 그치. 그 사람들은 일을 해야 되니까 자꾸 일을 못하게 한 거지.
그래서 한 번씩 더 입었다니까요. 그래서 두 벌 입고 고르고 두 벌 입고.
그, 그,
그리고 한복 이제 두 벌 찍고.
한복, 한복을 두 벌이나 찍었어?
한복 두 벌 찍었어요.
한복집에서 나오셨냐 했겠는데?
한복 2개, 드레스 2개.
아, 또 특이하시네.
또 제 추구미 또 한복 이런.
아, 고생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찍고 왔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너무너무.
몇 시간 찍었어?
아니, 전 촬영 시간 3시간이라고 하길래 아, 그럼 메이크업 한 1시간 정도 걸리고 촬영 3시간 하면 그래도 한 3시 정도, 3, 4시 정도 끝나겠다 생각했는데 7시 반에 끝난 거예요.
11시에 갔었지.
응. 아, 너무너무너무 힘들었어. 웃기다.
예신님의 그 촬영기. 네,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힘들었어요.
그 플래너 이야기 좀 이야기해볼까요?
이제 플래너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저는 플래너니까.
아니, 그쵸, 플래너니까. 요즘 플래너로서 최대 고민은 있으세요?
요즘 플래너의 최대 고민. 저의 요즘 최대 고민은 그거예요. 뭔가 이제 광주가 갈 수 있는 곳이 조금 한정적이잖아요.
아.
그래서 뭔가 이렇게 새로운 것들을 또 이렇게 막 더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항상 모든 인생의 모든 부분에 있어서 새로운 걸 좋아하는 성향이죠.
맞아요. 저는 약간 새로운 거를 되게 막 개척하고 막 이렇게 만들고 싶고 그런 게 있는데, 사실 그게 어려운 게 그 광주의 현실이잖아요.
맞아, 맞아.
그랬을 때 하나씩 만들어 놓으면 부케도 그렇고 촬영 부케가 이제 원래 없었는데 이제는 정말 다 들고 다니는 것처럼.
그냥 당연한,
그리고 촬영 드레스도 저희가 진짜 몇 날 며칠을 회의를 하고, 아, 그럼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 구성을 다 만들고 나서 이제 드레스샵 원장님들이랑 이야기를 해서 딱 그게 만들면 사실 다른 데서는 너무나 쉽게 우리도 그거 해준다 이렇게 하는 게 좀, 물론 이렇게 좋은 방법으로 다 같이 가는 건 좋은데 약간 그거를 이렇게 악용하는 거죠.
악용하는.
뭔가 이제 그게 너무나 당연히 뭐 서비스로 이렇게 줄 수 있다는 거. 근데 그게 서비스가 아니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이제 그 취지를 저희랑 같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한 느낌대로 같이 가져가면 너무 괜찮고 모두가 다 발전하는 길인데,
그 말 너무 맞다. 취지가 같으면 상관이 없는데, 맞아.
근데 뭔가 이제 단순히 이런 저희가 그 만들었던 그 취지와는 그게 상관없이 약간 그 서로의 그 이익을 취하려고 이렇게 우리도 그거 준다, 우리는 그거 서비스다 이렇게 하는 게 좀,
나한테 와닿은 말이 그거였어. 진짜 취지에 맞게, 모두가 취지에 맞게 같이 발전해 나가면 좋은 건데, 그거를 뭔가 그 우리의 취지나 되게 깊게 생각했던 그 포인트는 완전 다 이렇게 해버리고, 그냥 그거를 되게 가치 없게 만드는 것 같은 그런 게 우리를 되게 약간 좀,
이렇게 힘 빠지게 하는 그 느낌인 것 같아요.
무력감이 들게 하잖아. 그래서 항상 나도 그런 포인트였던 것 같아. 이거를 내가 이렇게 약간 딱 설명을 할 건 생각을 못 했는데 그 말 딱 맞는 것 같아. 우리는 진짜 좋은 취지에 좋은 마음으로 시작을 해도 이게 항상 변질되는 상황들이 그래서 플래너스 요즘 그게 고민이에요?
응. 네, 그게 최대 고민이에요. 아, 그리고 이렇게 스팸 문자 많이 오는 것도 저는 최대 고민이에요.
어,
짜증나 죽겠어요.
멋있는 대화였어요. 생각지 못한, 왜냐면 우리 플래너들이랑 대화하면서 한 번도 이런 얘기를 한 적은 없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본인의 이제 나의 플래너로서의 방향성이나 이런 얘기를 했지, 이제 이것도 본인의 방향성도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큰 틀에서는 회사의 방향성도 있으니까 되게 의미 깊은 대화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결혼을 하는 입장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예비 그 신부로서 그 신부님들의 마음을 이제 좀 이해를 하는 거죠.
음.
사실
나 그거 궁금했어. 마음이 어떻게, 어떤지 그런 걸 좀 물어보고 싶었어.
약간 그러니까 우리는 스드메를 중점적으로 이렇게 같이 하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스드메에 치중을 해서 그때 이제 스드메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안내를 해주는데 사실 예비 신부의 입장에서는 스드메 말고도 신경 쓸 게 너무너무 많거든요.
너무 많지.
뭐 집도 있고 신혼여행도 있고 뭐 양가 집안의 그런 문제들도 있고, 그러니까 스드메는 그 결혼 준비의 꽃이라고는 하지만 그게 가장 중요도를 차지하는 부분은 아닐 수 있겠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양가 집안에서 해야 되는 거. 음. 음.
근데 이제 그 스드메를 저희는 잘 준비를 해줘야 되는 사람이니까 그 스드메에 이렇게 집중을 해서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신부님들 다른 걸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도 좀 더 이해가 되고, 그래서 이제 저는 약간 효율주의자잖아요.
음. 어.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좀 더 효율성 있게 합리적인 그 선택을 할 수 있기를 이렇게 바라는 느낌이죠.
음. 목표는? 옛날에, 나 궁금해. 옛날에 꼬꼬마 인형이었을 때의 목표는 실장이었지.
네. 그쵸. 완전 어렸을 때는.
그때 우리가 그런 얘기 했었는데. 알지, 내가 뭐 대표님한테. 그래도 인영이가 끝까지 남아서 실장이 될 거라고 막 이렇게. 인영이가 실장감이라고 내가, 맞아.
맞아. 입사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맞아. 그랬어요.
내가 그거, 내가 뭘 보고 그랬었을까? <laughs> 나 진짜 근데 약간 그 진짜 마음이라 해야 되나? 그 얘가 진짜 찐으로 뭔가 딱 하는 그 마음이 내가 느껴졌었던 것 같아. 그래서 얘는 진짜 우리 회사의 실장으로서 엄청 이렇게 할 거다라는 그런 얘기를 내가 했었는데 지금은?
음. 지금은 막 그런 뭐가 되고 싶다 이런 거는 사실 이미 돼서 <laughs>
그래, 맞아. 나 근데 뭔지 알아.
어, 이미 돼서 사실 그런 마음은 없고 이제 좀 더 팀 한 명 한 명 있잖아요. 그 한 명 한 명이 진짜 딱 이렇게 돌이켜 생각했을 때 그 결혼 준비라고 하는 게 사실 그때는 되게 즐겁고 신나고 되게 할 것도 많고 되게 숙제처럼 뭔가 이렇게 있다는 걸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신부님들이.
응, 응, 응.
근데 그게 끝나면 약간의 그런 공허함이 있는데 그래도 계속 이렇게 돌이켜 생각했을 때 내가 이게 너무 재밌고 즐거워서 그 다음에 또 좋은 소식이 생길 수 있잖아요.
공허함. 응,
뭐 아가를 갖는다거나 뭐 리마인드를 한다거나 이런 그 추억들을 계속 이제 저랑 같이 하는 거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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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연이 계속 이렇게 이어져 갈 수 있는.
계속 계속. 그러니까 나한테 이렇게 결혼을 해서 이 사람이 너무너무 그 결혼 준비가 재밌고 즐거워서 결혼식을 하고 스냅 앨범을 받고 1주년이 됐을 때 또 이제 그때가 생각이 나서 또 이제 촬영, 그러니까 그런 그 부부로서의 그 지나는 과정들을 계속 같이 이렇게 공유를 하는 거죠.
음. 또 촬영을 하고. 음, 기록할 수.
왜냐면 인스타로도 이제 신부님들이 애기 낳고 뭐 하고 애기 돌 사진 찍으러 이런 거 하면 보면 그때 이렇게 또 얼굴 보고 하면 좋잖아요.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인용아, 너 철든 거 같다. 철들지 마.
그래요?
<laughs> 인용아, 너 철들지 마.
그래요?
좀 철든 거 같아.
약간 그런 느낌? 그 애기들, 점점 애기들이 뭔가 많이 이렇게 인스타에 보이는 거 보면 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나도 애기 낳을 때가 됐나?
애기 낳을 때 갔나 봐. 나 그래서 그래, 어머.
그런 건 아니에요. 저는 아직 멀었죠.
1시간 반 떠들었네요. 제가 한번 편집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다음 타자 제가 지목해야 되는 거죠?
네, 맞아요. 외부인을 한번 해볼까 싶기도 하고.
사실 떠오르는 사람들 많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을 했을 때, 잠깐만요.
일단 다 뱉어봐봐. 아니, 이거 내가 삐처리할게, 삐처리할게. 우리 둘만 off the record, off the record. 아, 거기는 좀 어렵다.
사장님?
사장님? 대표님 남편분?
응.
<laughs>
사장님.
진짜.
컨설팅을 운영하고 있는 부인에 대해서.
아, 너무 웃기다. 진짜 웃기다. 와, 나 이거 생각지도 못했어.
사장님?
진짜 생각지도 못한 인물이네. 나 여기 웨딩, 아, 나는 아직 하수다. 나 진짜. 일단 제가 한번 다음 타자를 사장님이 진짜 너무 웃겨. 대표님 물어봐야겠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와.
안녕.